뭐야? 어, 이렇게 지하철에서 내리면은 여기 바로 이렇게 오늘 탈 케이티엑스가 여기 있네요. 와, 이거 봐봐. 오, 정차 안 하니까 좋다.
벌써 원주야?
벌써 원주네.
정차를 많이 하면은 일하기가 힘들어.
아, 나 일할 때? 네, 안녕하세요, 로미입니다. 저는 어, 오늘 케이티엑스를 타고 강릉역으로 갈 거고, 오늘 제가 탈 케이티엑스는 팔백오십오 열차입니다. 이 열차가 청량리역에서 강릉까지 정차역 없이 무정차로 운행이 돼요.
얼마나 빨리 가?
아, 이십 분 정도 단축이 되는 것 같아. 정차역 많은 거 엄청 많거든? 횡성, 양평, 만종, 평창, 진부 그런 거 다 서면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리고, 요거는 한 이십 분 정도 단축이 돼. 근데 무정차 열차가 손님한테도 좋고 케이티엑스 승무원한테도 좋지.
그치.
근데 손님마다 다르지. 만약에 나는 양평을 가고 싶어, 만종을 가고 싶어. 근데 만약에 무정차 열차가 많아지고 정차하는 열차가 없어지면은 뭐 음, 그 지역 사람들은 좀, 음, 몇 시간 가자, 가자.
그 지역 사람들한테는 좀.
그리고 제가 최근에 케이원에서 케이티엑스 안에서 일어나는 실수들에 대해서 영상으로 만들었는데, 오늘 제가 탈 열차가 케이티엑스 이음이거든요. 빨리 가래, 우리. 절로 가야 될 거야, 우리.
아니야, 여기 맞는데? 케이티엑스?
아, 그러네. 삼 번호 팔백오십오 열차.
열차가 없는데?
아, 안 보이는 거야.
아.
저거 숨겨져 있어. 나도 그래, 일하면서 당황스러워. 어씨, <laughs> 잘못 왔나?
왜 숨겨놔?
안 보이는 거야. 여기가 끝이라서. 열차 길이가 여기까지 도달하지 않는 거지.
어. 아.
어, 근데 손님 입장에서 당황스러울 수도 있겠다.
응.
근데 신기한 게 강릉 가는 열차는 여행객들이야, 다. 그래서 요거 타면은 좀 여행 기운을 좀 느껴. 나문이 나, 그 되게 엄청.
어, 문 닫는 거 아니야?
와, 이거 봐봐. 오.
여기 어디야?
양평 지나고 있는 거 아니야? 양평 좀 아닌가? 어, 잘 모르겠는데? 뭔가 기분이 좋네. 지금 내가 일바로 타는 거거든, 이 무정차 열차를. 전국에 있는 손님들 중에 의미가 있지. 얼마 전에 내가 기사를 봤는데 이번 여름 피서 때 어디 갈 거냐 하는데 강원도가 일 등이더라고. 그만큼 강릉을 여행 다니는 사람이 진짜 많아. 그래서 주말에 이렇게 무정차 케이티엑스를 운행을 하는 거고, 성수기에 이런 거 운행하는 거는 여행객한테 좋지.
근데 그것도 좋은 것 같아. 입석이 진짜 편할 것 같아. 정차할 때마다 사람들 타니까 나 막 일어났다가 막 그래야 되잖아. 이거는 입석이 되게 편하게 가기 좋은 것 같아. 문이 안 열리니까.
그러네.
커피 and 리브라.
마스크 벗으면 안 돼, 열차에서. 아니야, 아니야. 마셔도 돼. 바뀌었어.
어, 불법 촬영 안 된대.
<laughs> 안 마실 땐 마스크 써줘야지.
아까 햄버거도 먹고
응, 맞아. 열차에서 먹어도 돼.
칸초도 먹고 그러네.
어, 어. 요거를 에어컨으로 생각을 하시는 사람이 많아. 막 에어컨 막 조절하고 아이씨 덥네 막 이런단 말이야. 에어컨은 여기서 나와. 어, 여기 팔 대면 되게 시원하거든. 그래서 이거는 눈뽕. 독서등이야, 독서등. 이런 거 이렇게.
오.
어, 그렇지. 요거 테이블 이렇게 올리는 거고, 이거 발.
오. 아, 나 이건 알아.
아, 그리고 여기 보면은 콘센트. 근데 콘센트 없이 유에스비만 들고 다니는 사람도 있잖아.
응.
케이티엑스 이엠은 유에스비도 같이 있어. 여기. 근데 여기, 여기 보면 유에스비도 있어.
어, 어.
아.
여기다가 그냥 휴대폰 넣으면 충전되는 거야?
어, 핸드폰 줘봐, 이미 거. 뒤, 뒤, 아니, 뒷면, 뒷면이 우리를 바라보게. 어, 요거 나 불 들어오잖아요.
되고 있는지 어떻게 알아?
어, 지금 안 되잖아.
응.
안 되는 이유가 뭔지 알아? 지금, 아니, 아니야.
풀충돼서?
아, 방금 안 됐을 때가 뭐였냐면은 절연 구간을 지나간 거야.
응.
지하철 같은 거 타면은 절연 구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에어컨 안 꺼지잖아. 아, 이것도 절연 구간이 지나갈 때는 이건 충전이 안 되는 거지. 봐봐, 봐봐, 지금 봐봐. 또, 또. 어, 뭐야, 뭐야. 근데 이게 절연 구간이 맞나? 이렇게 짧진 않을 텐데. 아무튼 열차 운행하면서 절연 구간을 지나가. 그때는 충전이 안 돼. 근데 그 절연 구간이 길면 이, 삼 분이야. 그러면 손님들이 어, 충전이 좀 잘 안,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이러잖아. 뭐 정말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 두꺼비 집이 내려갈 경우도 있거든. 어, 근데 뭐 그런 것도 있다. 이거 장애인 화장실. 요거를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
이거 눌러, 눌러야지 열려. 요걸 눌러야 돼. 그리고 잠금을 누르잖아. 근데 믿으면 안 돼.
왜?
이거 이거까지 걸어줘야 돼.
어,
이거까지. 왠지 알아?
왜?
나 문 열린 적 있어.
아,
어르신들 이런 거 작동하는 거 잘 모르잖아. 똑똑은 하겠지만은 이거 열잖아. 그럼 어르신들 이게 여기서 쉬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 그럼 어! <laughs> 이러고, 이러고 딱 닫는 거야. 사용 중. 사용 중인 거야. 그런 경우도 있다. 열차가 흔들리잖아. 그럼 저게 저절로 잠기는 경우도 있어.
응.
안에서. 상태가 안 좋은 거겠지. 이게 느슨하면 열차가 흔들리는 거에 저절로 잠겨. 손님은 모르고 이게 기다릴 수도 있지. 그래서 저 사용 중 표시만 보고 뭐 기다려도 되는데 똑똑하는 것도 난 괜찮다고 생각해. 똑똑. 원래 화장실 가면 얘는 똑똑하잖아. 그리고 그걸 해야 되는 게 저걸 안 잠, 안 잠그고 볼일을 보신 분들 많아. 그럼 똑똑 안 하고 그냥 열면은 거기서 이제 소변 보고 계시던가 그런 경우도 많으니까 저게 불이 들어와도 똑똑 필수.
근데 없는데 잠기면 어차피 못 들어가는 거잖아.
하지만 저기서 막 십 분 동안 기다리진 않겠지.
아,
어. 와, 이거 봐봐. 와. 응.
어, 셀카다.
이거 누르면은 그치. 네 명이서 갈 수 있잖아. 의자 돌려서 마주보고 갈 수 있지. 햇빛이 좀 강하다 하면은 어 이렇게. 그치.
이건 왜 뚫려 있어?
어, 근데 이건 센스 있다. 풍경도 보라고.
아,
경치를 더 잘 보고 싶다. 그러면 올리면 되지. 그렇지.
좋네.
정차 안 하니까 좋다.
응. 벌써 원주야?
벌써 원주네. 근데 진짜 빨리 간다. 계속 가, 거침없이.
정차를 많이 하면은 일하기가 힘들어.
아, 나 일할 때? 오, 봐봐. 이렇게 막 많이 힘든 건 아닌데 정차역이 많으면은 손님은 더 많이 타는 것 같아, 확실히. 그리고 겨울에, 여름도 그렇고 정차역마다 우리는 내려야 되잖아. 그게 뭐 일 분, 이 분 서 있는 건데 겨울에 너무 춥고 여름에 진짜 일, 이 분 동안 또 땀이 엄청 나고. 그냥 정차역이 없으면 일은 좀 편하게 해, 확실히. 순회도 더 여유롭게 하고, 정차역이 많으면은 뭔가 마음도 좀 급하고 일할 때 그런 건 좀 있어. 우리 열 시 사십구 분에 청량리에 출발해서 열두 시 팔 분 도착이잖아. 한 시간 십구 분. 진짜 빨라. 아무튼 강릉이 너무 좋은 관광지잖아. 아, 그래서 여행 많이 가는 손님이 있을 텐데 바쁜 황금 시간대 주말에 이용을 하니까 좋을 것 같아. 이번 여름 피서 때 강원도 강릉을 여행 간다고 하면은 되게 무정차 열차도 한번 타보고, 무정차 열차가 아니더라도 뭐 이십 분 차이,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잖아. KTX 열차 타고, 어, 여행 즐겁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강릉 도착해서 재밌게 당일치기 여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개 많아 정말.
자리를 못 잡아.
우리가 오늘 아까 칼국수집도 그렇고 타이밍이 좋네.
칼국수도 우리 먹고 나서 줄 섰잖아.
어. 이게 무정차 이십 분의 힘인가?
<laughs>